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입니다. 태풍 링링이 북상하면서 도내 곳곳에도 생채기를 남겼습니다. 비보다 바람, 강풍이 불면서 가로수가 쓰러지고 간판이 떨어져 나가는 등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도심 간선도로 옆에 가로수가 뿌리채 뽑혔습니다. 얼마나 바람이 강하게 불었는지 가로수를 감싸고 있던 원형 벤치도 함께 파손됐습니다. 십 년 된 나무가 쓰러져 담벼락을 덮쳤고 공사 현장 가림막도 강풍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대형 간판이 떨어져 나갔고 테니스장 펜스도 무너졌습니다. 현수막도 바람에 찢어져 힘없이 휘날립니다. 태풍 링링은 도내에 비보단 거센 바람을 몰고 왔습니다. 순간 초속 이십 미터가 넘는 강풍이 불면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추석 대목을 앞두고 영글어가던 복숭아 나무도 바람에 맥없이 부러졌습니다. 가뜩이나 이른 추석에 노심초사 키운 과일이 낙과 피해를 입자 농민은 망연자실입니다.
바람이 막 내둘러가지고 이봐요. 지금 금방 다 짜게진 거고.
오늘 하루 청주에서만 가로수 육십여 그루가 쓰러졌고 충북소방본부에도 지붕 파손 등 이백여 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청주와 제주를 오가는 항공 삼십여 편이 결항됐고 중국행 국제선도 결항되거나 발이 묶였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났지만 모레까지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
중고등학생들이 교복을 꺼내 입었고 이젠 대학생들의 개강도 성큼 다가왔습니다. 대학가에선 가을 축제 맞이도 한창인데요. 이런 가운데 도내 한 대학 축제의 이름과 포스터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지난 십이일에 공개된 청주의 한 대학교 축제 포스터입니다. 축제 이름이 열 개의 단과대학과 동아리 연합이 하나로 어우러지자는 의미인데 연속해 읽으면 욕설을 연상시킵니다.
어, 좀 수준이 낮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욕설이 들어가 있잖아요.
비판의 글이 쏟아지자 축제 준비단 측은 곧바로 사과문을 올리고 새로 바꾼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포스터 배경 무늬가 배색만 다를 뿐 욱일기를 연상시킨다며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에 축제 준비단 측은 전범기를 사용할 의도는 전혀 없었다며 또다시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은 게 아닌가. 이거는 솔직히 전혀 예상도 못했고 시국이 안 좋은 것도 맞지만 하나하나 다 따지고 들어가면 진짜 어떤 것도 좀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낼 수 없어요.
욱일기 모양과 그리고 그 욕설을 연상시키는 제목, 이거 두 가지인데 학교를 대표하는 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주의가 필요했기 때문에.
대학가에서 잊혀질만 하면 불거지는 축제와 현수막 논란. 재치와 재미도 중요하지만 성숙한 축제 문화 정립도 필요해 보입니다. CJB NEWS 진기훈입니다.
충청북도가 아프리카 돼지 열병과 구제역 등 가축 전염병을 막기 위해 추석 전후로 양돈 농장에 대한 소독을 실시합니다. 일제 소독은 열한 개 시군과 농협공동방제단의 장비를 동원해 오는 십 일과 십칠 일 도내 전체 양돈 농가 삼백오십사 곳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충주시 동량면의 한 리조트에 산업 폐기물을 불법 투기하려던 일당 네 명이 적발됐습니다. 충주시는 오늘 오전 여덟 시쯤 주민 신고를 받고 출동해 경기도 평택에서 가져온 폐기물 백여 톤을 몰래 버리던 이들을 적발했습니다. 시는 추가 조사를 마치는 대로 경찰에 공식 수사를 의뢰할 방침입니다. 대전고법 청주재판부는 이십 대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쉰일곱 살 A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원심과 같은 징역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길을 가던 이십 대 여성을 납치해 성폭행하고 베트남으로 달아났다가 생활이 궁핍해지자 이십일 년 만에 자수했습니다. 괴산경찰서는 지난달 십사 일 밤 아홉 시쯤 경찰의 음주운전 측정을 세 차례 거부한 초등학교 교사 A씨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A씨는 이달 일 일자로 교장 임용이 예정돼 있었지만 사건 발생 이틀 뒤에 임용 포기서를 제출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충북지방은 십삼 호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강한 바람과 함께 산발적으로 비가 내렸습니다. 내일은 태풍 영향권에서 벗어나 낮에는 흐린 날씨를 보이다가 저녁부터 다시 저기압 영향을 받아 도내 전 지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일 도로 오늘보다 약 삼 도가량 낮겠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팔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이상으로 CJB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